최근 들어서서 우리나라 그 KRX 금시장의 상반기 금 거래 대금이 8,790억. 이런 거 보면 전 세계적으로 좀 투자자들이 금리가 인하될 때 이제 혜택을 보는 자산이 뭘까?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전부 다 탐색 중이고, 그래서 크게 지금 금융시장의 참가자들은 두 개의 자산을 주목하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미국의 안녕하세요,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. 오늘은 우리 김 PD님과 함께 금투자 이야기 해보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김 PD님.
안녕하세요, 홍 박사님. 저희가 또 하반기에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금값이 더 오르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?
저도 사실 놀라워요. 지난 4월에 되게 많이 올라서 그 뒤로 좀 조정을 받았는데 다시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언제 이렇게 또 오르고 있는지, 특히 최근 들어서서 우리나라 그 KRX 금시장의 상반기 금 거래 대금이 8,790억. 야, 이거 진짜 참 많이들 사시네요. <laughs> 이런 거 보면 전 세계적으로 좀 투자자들이 금리가 인하될 때 이제 혜택을 보는 자산이 뭘까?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전부 다 탐색 중이고, 그래서 크게 지금 금융시장의 참가자들은 두 개의 자산을 주목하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미국의 러셀 2000 지수, 그러니까 중소형주 지수를 좀 관심을 가지고, 다른 한편으로는 금에 대한 관심들 또는 비트코인 관심도 요새 최근에 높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이런 자산들, 특히 금은 이자를 주지 않잖아요. 대신 이제 인플레에 대한 어떤 뭐랄까 헤지 수단 또는 금융시장에서 어떤 자산시장이 크게 조정받을 때를 대비한 방어 목적의 안전자산 수요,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, 최근 너무 미국 나스닥 시장이 고공행진 벌이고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부각되는 과정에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제기되는 것, 거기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부각되는 것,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금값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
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건 저희도 이제 체감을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금 채굴 기업의 ETF까지 상승했다는 내용이 있어요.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?
예, 그것도 뭐 투자 대상으로 많이들 보는 거죠. 왜 그러냐면 이제 금에 대한 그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그 생산하는 기업들 입장에서도 마진이 커지죠. 매출이 늘어나니까. 다만 이제 이거가 100% 비슷하지는 않더라고요. 저도 2010년대 초중반에 이런 기업들 관심을 가지고 좀 주가도 추적해보고 했었는데, 그게 왜냐하면 개별 기업 단의 또 이벤트가, 왜냐하면 이 그 금을 채굴하는 기업이 금만 채굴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채굴하기도 하고 M&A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게 순수하게 100% 금 매출만 있으면 이게 똑같이 가거나 오히려 금 가격보다 더 올라야 되는데, 개별 기업 단위에 있어서의 여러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금값이랑 대체로 같이 가긴 하지만, 제가 그때 2010년 당시에 공부했을 때는 그때 한참 대유행이었는데, 그때 공부했을 때는 금값 상승률보다 금기업들의 금투자, 금채굴 기업들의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못했던 경험들이 좀 있어서 옥석을 좀 잘 구분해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그럼 항상 이제 말씀 주시는 게 그래도 골드바보다는 금 ETF나 다른 것들을 말씀 주시죠.
세금 때문에 <laughs> 세금 때문에. 예, 금 사면 이제 그 세공비도 들고요. 금 골드를 사면 또 부가가치세가 붙어서 세금이 되게 많이 드는데, 이제 KRX 금현물 ETF 같은 거 하면 수수료도 엄청 싸고 뭐 매매도 되게 쉽고, 그러니까 저는 ETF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이제 금을 이렇게 손에 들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건 저도 똑같아요. 저도 뭐 예전에 어떤 직장에서 나오는데 금으로 명함을 하나 파서 줬던 기억이 있거든요. 지금도 집에 있습니다. 그거 보면서 괜히 그 회사에 있었던 일도 좀 생각나고, 뭐 나올 때 여러 가지 선물 받았던 기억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예물이나 기억의 기념품으로는 좋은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만, 사실 그 금을 들고 있다고 해서 기분만 좋지 뭔가 거기서 금이 새끼를 치진 않잖아요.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 결국 우리가 금 투자를 함에 있어서 보관 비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투자의 비용들도 감안하셔서 저는 KRX 금현물 ETF를 투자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럼 요즘 금리 말고도 금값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중국이죠. 중국이 지난 5월 달까지 이제 금을 열심히 사다가 5월 달에 딱 금 매수를 18개월 만에 중단하고 금값이 조정받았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. 중국이 왜 그렇게 금을 좋아하냐면 러시아가 당하는 걸 봐서 그렇죠. 러시아가 가지고 있던 3천억 불에 달하는 외환 보유고를 동결하고 거기서 나온 수익금을 우크라이나 주겠다고 지금 EU가 그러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중국도 자기들이 저렇게 될 수 있다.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자기들이 뭐 예를 들어서 대만을 침공하거나 미사일을 쏘거나 하면, 또는 필리핀과의 갈등 속에서 서로 대포를 쏘거나 하면 동결될 수 있잖아요. 만에 하나 국제적인 범죄다 싶으면 동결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3조 달러에 달하는 외환보유고가 사실은 그 효과가 없을 수 있잖아요. 보유한 데 따른 어떤 이득이 없죠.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해결할 때 달러로 굳이 이렇게 해외 금융기관에 예치할 필요가 있어? 금을 들고 있으면 되잖아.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18개월, 그러니까 작년부터 계속 중국이 금을 샀거든요. 이런 수요들이 나올 수 있다는 측면에서 금은 또 중국이나 인도 같은 나라들의 대부분 이 양쪽에 왔다 갔다 하면서 <laughs> 이득을 보는 기업 나라들이잖아요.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 또는 유럽과 러시아 사이에서 그 긴장 갈등 관계 속에서 중개무역을 또 하는 나라가 그런 나라들은 금을 되게 좋아하죠. 어떤 쪽에 특정하게 베팅하면 자신의 가치가 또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그런 면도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금을 둘러싸고 있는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금리고요. 금리가 제일 중요합니다. 금리가 제일 중요하지만 이제 그 다음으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건 이제 전쟁이나 이런 불확실성. 여기에 이제 중국 중앙은행이나 인도 중앙은행 또 인도 부자들의 금매수, 금사랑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도 함께 봐야 되는 복합적인 방정식이다. 그래서 이 투자라는 게 쉽지 않아서 저는 그냥 뭐 금은 올해 좀 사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입장을 계속 유지하는 이유가 요 요인들이 올해는 좀 우세하지 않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사실 뭐 금 투자는 이게 정답이 잘 없어요. 근데 이제 대체로 저는 지금 같은 시국에서는 금이 좀 선호되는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입장을 계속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결국은 또 정치가 개입한, 예전에 비해 제가 조금 똑똑해진 거죠. <laughs> 이런 맥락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왜 중국이나 인도가 그렇게 금을 좋아하는지 그런 것도 조금 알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제가 최근에 발간한 책 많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